동영상을 미리 찍어놓으니까 넘어가기 편하네. 이제부터 영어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시작할 거예요. 삼십 분 지났는데 이제 이 부예요, 이제. 우리가 영어 못하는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물론 영어 못해요. 죽었다 깨어나도. 십구 세기에 우리나라가 네덜란드에서 쳐들어오고 프랑스에서 쳐들어오고 미국에서 때려맞고 해서 결국은 문을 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배재학당에서 이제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을 했고, 도대체 이게 무슨, 무슨 말인지 몰라서 하면은 아까 이거, 이거, 이거에 대해서는 설-, 설명을 했죠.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럽죠. 일본은 그 에도막부 시절에 끝나고 나서 각 섬 나라마다 다 그 지역, 지역 세력들이 싸우고 맨날 전쟁을 벌이다가 네덜란드에서 총이 하나 딱 들어왔어요. 그 총을 들고 전국을 통일시켜버렸어요. 칼 들고 싸우는 사람한테 빵 하면 끝나잖아요. 그래서 전국이 통일이 되면서 영, 영어에 대해서 그냥 아, 받아들이, 받아들이지 뭐. 우리는 우리 말을 써야 되는데 우리 말이 있는데 왜 영어를 배우느냐라고 그렇게 거부, 거부했지만 얘네들은 어차피 각 자기 섬마다 다 따로따로 사는 그런 민족들이기 때문에 자기들의, 자기 일본, 자기가 일본인인 거에 대한 정체성이 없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보다, 보다 보니까 중국을 보-, 이제 어떻게든 이제 살아남아야 되겠는데 중국을 보니까 한국을 딱 보호해, 한국을, 한국의 옆에 딱 붙어 있고 한국을 잘 보호를 해주고 있고, 그런데 얘네들이 제일 무서웠던 게 어디예요? 러시아가 너무 무서웠어요. 자기네들이 살아남아야 되는데. 그래서 러시아가 무서우니까 어떻게 했어요? 미국이랑 영국이랑 조인트를 조인을 해요. 앞으로 미국이랑 영, 영국이 자, 그 강국이 될 것이다. 들어맞은 거죠. 부럽죠. 어, 제가 나가사키도 갔다 오고 교토도 갔다 왔는데, 특히 나가사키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에 들어왔던 서양 문화, 그다음에 그 사람들이 상-, 생활했던 그 집들 이런 것들을 다 그대로 보존해 놨어요. 그게 부럽죠. 뭐 그 당시에 이제 카톨릭도 들어오고 어, 그 적대감이 없이 받아, 받아들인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부러웠죠. 그 다음에 이십 세기 우리나라 영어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 이제 기계들이 들어오고 산업화가 진행이 되고 고학력자들의 대우를 받고 대졸자들이 필요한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외고와, 그때 당시에 외고도 없었죠. 외대, 외대가 전성기였죠. 졸업하기도 전에 대학에서 다 모시고 가는, 그래서 주인보다 똑똑한 완장상 노예의, 노예가 필요했던 시기였어요. 신분이 영어로 갈리게 되는 시대가 된 거죠. 그래서 이거를 볼 줄 아는 사람은 의대를 간 거고, 이거를 볼 줄 아는 사람은 공대를 간 거예요. 그래서 잘 먹고 잘 살았죠. 그런데 지금은 그런 부모도 그렇게, 어, 신분이 나눠져 버린, 그래서 일반인이 돼버린 우리, 우리들 나이 때 또래들이 내가 조금만 영어를 좀 잘했다 그러면 잘 먹고 잘 살았을 텐데 그러지 못하는 게 너무 평생의 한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애들을 잡아요. 네 살, 다섯 살밖에 안 됐는데 영어 유치원 보내고 영어를 해야 먹고 산다라고 해서 애들을 잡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영어 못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영어를 잘, 잘했을 때 받았던 그런 베네핏들이 많이 줄어들었죠. 자, 어쨌든 그 어린 아이들이 한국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한국어를 못해요. 왜 못할까요? 몰라요.
그러니까 한국 애들뿐만 아니라 외국 애들도 마찬가지로 자신이 쓰게 될 언어를 알고 태어난 아이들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나는 영어를 쓸 줄 모르는 애기다 라고 전제하고 영어를 배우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항상 붙어서 그걸, 이걸 이제 mother, mother tongue이라고 그러는데 모국어라고 하죠. 엄마가 계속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애기는 그대로 한국어를 배우는 거죠. 엄마가 영어를 할 줄 알면 애기 금방 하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칠 일 동안 이거는, 이거는 뭐냐면 우리 옆, 옆에서 항상 우리한테 언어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엄마를 대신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혹시 알, 알고 계신 거 있으세요? 물론 이제 영상을 봤으니까 다 알겠지만 만화예요. 만화는 사 초마다 상황이 바뀌어요. 상황이 바뀌거나 화면이 바뀌거나 뭔가 씬이 바뀌거나 말하는 대상이 바뀌어요. 왜냐면 사 초 이상 누군가가 얘기하고 있으면 절대 애기들은 집중을 하지 못해요. 화면이 빨리빨리 바뀌어져야 애들은 계속 화면을 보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룰이에요. 만화는 사 초 이상 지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은 만화는 이런 만화들의 특징은 계속 그, 어, 말이 나온다는 거죠. 특히 뭐 일본 만화나 아니면 전투씬이 있는 만화라든가 아니면 뭐 스포츠 만화라든가 이런 거는 보지 마세요. 그래서 뭐 픽사 만화도 마찬가지고 디즈니 만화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끊임없이 이야기거리가 있는 이런 만화들을 봐야 우리가 그 상황에 맞춰서 그 영어를 계속 들을 리스닝이 되게 엄마의 역할을 대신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만화 고르는 방법인데 내가 일단 즐거워야 돼요. 재밌어야 돼요. 그런 다음에 마음이 따뜻해져야 돼요. 이거 만화를 봤는데 아, 엄마 사자 삼만리? 막 슬픈 그런 만화 보지 마세요. 근데 재밌는 거, 즐거운 거, 그 다음에 또 봐도 재밌는 거, 그 다음에 기왕이면 누구랑 같이 보면 좋은 거, 그런 다음에 볼 때마다 새로운 의미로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거, 이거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주토피아라든지 뭐 이런 그 애들이 보는 그런 만화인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중간중간에 어른이 봤을 때 와, 인생의 깨달음이 그런 대사들이 있어요. 중간중간에 넣어놨어요. 그런 것들을 가끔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왜 이미지를 캡처해갖고 자막 달려갖고 페이스북 같은 데 올라오잖아요. 우리가 놓치고 지나가지만 굉장히 그 영어권 국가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걸 보고 감동을 하겠죠. 우리가 이걸 보고 감동한다 그러면 레벨 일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하세요. 이걸. 그런 다음에 발음을 들리는 그대로 계속 반복적으로 흉내를 내보자. 우리가 네 살짜리 꼬맹이들이 처음에 엄마를 할 때 엄마라고 하지 않잖아요. 맘마 맘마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결국 엄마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계속 반복적으로 흉, 흉내를 내고 세계 수준급 성우 혹은 배우들이 영어권 국가 어린이들이 바로 듣고 알아들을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초보, 어, 고급의 그런 오디오 장비를 통해 가지고 녹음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만화를 우습게 여길 그런 게 아니에요. 아주 훌륭한 영어 교재예요. 그런 다음에 뉴스와 책을 보, 보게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뭐 경기도, 충청도 이런 것처럼 뉴질랜드의 그 도단위가 이제 오타고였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동, 동네 신문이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되는데 네 살짜리 꼬맹이가 신문을 보거나 뭐 뉴스를 보거나 아니면 너무 너무 책을 보고 있거나 아니면은 뭐 연암 박지원의 뭐 열하일기 같은 거 그런 어려운 그런 우리도 아직 읽지 못하는 그런 고전 어려운 걸 보거나 할, 할 필요가 없잖아요. 우리는 그냥 네 살짜리 어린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만화를 봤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나는 어디상이에요. 늙었어요. 그 늙은 사람 옆에서 일 대일로 붙어서 영어를 가르쳐 주는 건 없어요. 그럼 뭘 이용하면 되냐? 우리가 가진 돈은 늘어날 수 있지만 시간은 늘어나지 않아요. 그러면 그들의 언어를 가장 날 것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이 뭐다? 그 누구도 불편한 대화를 오래 끌고 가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자, 그러면 그들의 언어가 쑥사포처럼 막 쏟아지면서도 공짜야. Capitalism에 살고 있다. 코드명 C라고 외워두세요. 여기에요. 내가 도, 내가 돈을 쓰겠다라고 가는 곳은 누구든지 말을 걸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뉴질랜드에 있을 때 여기를 계속 가는 거예요. 가서 내가 돈을 쓸지 안 쓸지는 몰라요. 그런데 점원은 이 사람이 컴퓨터를 사러 온 거 같잖아요. 그러면 끊임없이 와서 말을 걸어줘요. 공짜예요. 그게 뭐다? 자본주의다. 그 다음에 스탠딩 코미디가 있어요. 스탠딩 코미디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는 아직 익숙하지 않고 우리나라는 항상 그 방송심의윤리위원회라든지 아니면 뭔가 실수를 한다든지 방송에 나와서 뭐 성적인 농담을 한다든지 아니면 정치적 얘기를 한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제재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스탠딩 코미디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외국 같은 경우는 이 스탠딩 코미디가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Laugh Factory라는 이제 이거 나중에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웃기고 재미나고 신기한 말도, 말도 안 되는 그런 어떤 스탠딩 코미디들이 너무나 많아요. 자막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게 너무 재밌으니까 열심히 자막을 만들어가지고 올려주는데 물론 처음에 여러분들이 힘들면 자막이 있는 거 봐도 좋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진, 그 단어 사용이라든지 어떤 그런 뉘앙스라든지 이런 정말 빵 터지는 그, 그 개그 코드가 있는데 그걸 제대로 느껴보고 싶으면 자막 없이 그냥 보세요. 그리고 처음에는 외국 사람들이 있는 것보다는 아시아 계열에 있는 사람들의 그 스탠딩 코미디를 보는 게 우리가 그래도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어눌하겠지만 우리는 귀에 쏙쏙 들어와요. 우리가 그렇게 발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거를 그대로 따라한 게 요새 한참 그 유병재 씨가 우리나라에서 그걸 하고 있어요. 스탠딩 코미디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자, 생각을 해봐요. 이 사람이 한국어로 스탠딩 코미디를 하는데 외국 사람이 이걸 알아듣고 막 웃어. 그러면 그 사람은 영어를 굉장히 잘, 아니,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스탠딩 코미디를 재미나게 보면서 영어를 잘하게 됐으면 좋겠다. 어느 순간에 그 스탠딩 코미디라든 이런 재미난 걸 보다 보면 뇌가 활동하지, 뇌, 뇌가 활동을 안 해요. 처음에는 저 사람이 무슨 단어를 얘기하지? 발음은 왜 저렇게 하지? 저게 무슨 뜻이지? 막 몰라가지고 막 뇌가 막 풀가동돼요. 막, 막 뜨거워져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그게 익숙해지다 보면 뇌의 한쪽 조그만 영역만 활성화가 돼요. 뇌가 고통스럽지 않다. 레벨 투가 있어요. 그 please listen to me. 그 여러분들이 계속 여러분들한테 내 이야기 좀 들어다, 들어달라고 하는 그런 그 존재가 있어요. 그게 뭐다? 라디오예요. 라디오는 하루 종일 광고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몇 분만 좀 들여서 이 TuneIn Pro라는, 아, TuneIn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봤던 그 옥타, 오타고 지역 라디오 방송이고, BBC 뉴스, 그다음 이비에스, 이비에스 같은 경우는 이비에스 이거 이에프엠 그 영어 관련된 그 에프엠 방송이죠. 근데 이게 출퇴근길에 들으면 굉장히 좋아요. 이, 이거 살 돈이 없다. 사 달러. 사 달러가 없다. 그러면 그냥 홈페이지 가서 들으시면 돼요. 컴퓨터 켜놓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던, 라디오 더니든이라고 제가 있던 지역의 지역 방송인데 이 학년 영국식 발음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지역 라디오 방송 들으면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십 년 동안 라디오 디제이를 하고 있는데 뭐 관심 있으신 분 보시면 좋겠고, 뭐 들으시면 좋겠고, 이거는 이제 지역 라디오 설명하려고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절대 잊지 말자. 우리는 자본주의에 살고 있다. 그 라, 지역 라디오를 듣다 보면 계속 자기 물건을 팔겠다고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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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어디로 와라, 그러니까 몇 시, 몇 시에 뭐 해서 그런 내용을 계속 얘기해줘요. 한국어로 우리가 라디오를 들을 때는 언제 무슨 어디에 무슨 행사가 있으니까 집으로 와달라, 어, 무슨 제품이 좋으니까 제발 사달라, 몇 월 몇 시, 몇 시 얼마다 계속 얘기하잖아요. 똑같아요. 영어도 똑같아요. 그래서 그거 듣다 보면 숫자에 대한, 영어에 대한 숫자 공부도 되고, 장소를 얘기하는 방법도 내가 습득이 되고, 빨리 이야기하는 방법도 습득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걔네들은 제한된 십오 초 안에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한 발음으로 얘기를 해줘요. 굉장히 좋은 영어, 영어 회화 도구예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지역의 지역 라디오 방송국을 찾아요. 그 신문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침마다 이렇게 오니까 이거 갖고 이제 공부를 했는데, 이거 지금 아침에 이렇게 가는 길에 이렇게 듣는 거죠. 그러면 가서 어학원에 가면 저 사람은 뭔데 지역에 있는 소식들을 다 알고 있나 애들이 깜짝깜짝 놀래요. 근데 그것도 뭐 싫다. 그러면 스카이뉴스는 영국에 있는 그, 어, 우리나라로 치면 아이티엔 같은 뉴스 채널이고요. voa 같은 경우는 Voice of America라고 해서 음, 이것도 영어 공부할 때 좋고요. 여기는 너무 이제 미국식 발음이 심해서, 그 다음에 CNN 같은 경우, 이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enrichment 이제 설명 안 할게요. 그 다음에 그 지역 신문이 계속 배달 들어왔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아침에 그 북까지라 그래가지고 메트로 그 신문 있잖아요. 그런 신문이었어요. 근데 인터넷 버전이 분명히 있을 거다. 그래서 타, 들어가봤더니 있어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뭐 공부를 했던 거죠. 그 다음에 나는 어린이다. 이런 애들 책 보는 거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제일 빨라요. 영어 공부할 때. 호기심이 많은 어린이로 살아가자. 영어를 배우는 가장 빠른 방법이 뭐다? 제일 좋은 방법이 뭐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싸들고 갔어요. 그런데 가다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다가 잡혔죠. 너 못 간다고 공항에서. 만약에 그때 이제 진짜 아무런 영어가 안 됐다 그러면 진짜 못 갈 뻔했어요. 그런데 제발 살려달라고. 내가 거기 가서 해결할 테니까 일단 비행기 표 보내달라고 해서 결국은 도착을 했어요. 이거 이런 뭐 디테일한 얘기는 이제 실제로 하고요. 이 영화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뉴질랜드. 뉴질랜드에서 촬영한 거.
아닙니다. 네? 지금 이거에 대한 대답을 못하는 걸 봐서는 여러분들이 제 비디오 영상 올려놓은 걸 안 봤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본 사람들은 다 또 볼 필요 없으니까 저로 간 거겠죠. 그 다음에 얘는, 얘는 뭐, 뭘까요? 공통점. 아까 그 영화와 이 만화들의 공통점 뭘까요? 모험이 없는 평범한 삶은 그 어떤 누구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아요. 사건, 사고가 많고 힘든 일이 많고 괴로운 일이 많고 그거를 통해서 즐거운 일을 찾고 그런 어떤 모험을 찾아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다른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지. 내가 그냥 방구석에 앉아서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유튜브로 영어 공부했습니다라고 얘기할 거면 아까 오 분 만에 이, 이 얘기는 끝났어요. 그런데 그 모험을 한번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서 그 얘기를 듣고 있는 거잖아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사랑하는 책, 영화, 만화, 게임의 주인공처럼 그 소설이 됐든 만화가 됐든 모험을 펼치는 그런 주인공처럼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 재밌어요. 해보세요. 인간의 언어도 운동이다. 얘기했죠? 여러분들 나이가 이제 삼십 넘어가면 절대 고쳐지지가 않아요. 그냥 아까 전에 저한테 스코틀랜드 발음을 하시던 그 영어 선생님처럼 그냥 자기 발음이 안 되는 건 인정하고 외국 사람이 못 알아들으면 네가 힘들지 내가 힘드냐 라는 마인드로 영어를 했으면 좋겠어요. 영어를 배울 때 How are you? Fine! 그래서 조건부사적으로 그냥 반사적으로 하는 영어를 하려면 가서 해야 돼요. 여기서 그렇게 얘기해 준 사람 없어요. 그 다음에 내가 그렇게 반사적으로 대화를 하는 거 말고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물건을 사야 되거나 어떤 행동을 해야 될 때는 내가 일부러 뭔가 움직여서 말을 해야 되죠. 가, 가지 않으면 할 수 없어요. 그런 다음에 내가 그냥 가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랑 친해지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예의 범절을 내가 지켜야 돼요. 그런 행동까지도 우리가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가 올, 이게 삼각형이라고 생각해도 얘네들은 동그라미가 세 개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거, 이거가 더 길다라고 느껴지지만 걔네가 우리를 봤을 때는 우리 게 더 길어 보일 수도 있어요. 우리는 조금, 우리는 우리나라가 굉장히 작다고 생각하지만 걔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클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각, 지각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얻어진 패턴대로만 살아가다 보면, 이 안에서만 살아가다 보면 인지적 오류를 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험을 계속하지 않으면 우리 뇌는 발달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런 경험들이 빅데이터로 뇌 속으로 계속 들어오면 여러분들이 학습에 대한 그런 영어에 대한 그런 즐거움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게 그런 자극과 고통과 경험을 받지 않으면 뇌는 움직이질 않아요.
그냥 매일 쳇바퀴처럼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능은 예측 능력이다라는 얘기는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그 불확실한 세계에서 내가 맞닥뜨렸을 때 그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여러 정보들을 통해서 어떤 행동을 결정하게 되는데, 경험, 우리나라에서만 그냥 살아가는 사람과 전 세계를 모델로 움직였던 사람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는 어떤 결국은 경험을 많이 해보라는 거죠. 이 사람이 쭉 얘기를 했는데 넘어갈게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연결을 사람뿐만 아니라 어떤 행, 뭐 하다못해 저는 뉴질랜드에서 그 부동산 사람들 만나가지고 방을 계약해야 되는데 우리는 월세, 전세 이런, 이런 개념만 있잖아요. 근데 걔네들은 주당 받아요. 사십만 원이라고 그러길래 한 달에 사십만 원인 줄 알았는데 주당 사십만 원이래요. 이런 식으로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것들을 계속 연결해서 알아냄으로써 그런 경험을 극대화를 시켜야 돼요. 이 사람도 옛날에는 자기가 정치를 못할 줄 알았대요. 그런데 경험하다 보니까 잘하게 되잖아요. 경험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스물다섯 살 넘어가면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더 이상 이제 공부를 하질 않아요. 직장에 취업을 하면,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 개발을 하면서 고통, 고통을 받는다고 했는데 좋은 거예요. 지금 당장은 내가 그 어떤 자기 개발을 하고 공부를 하고 뭔가 능력에 대해서 그 어떤 성취감을 느끼고 싶을 때 아직 이제는 시작한 것 뿐이에요. 여기까지는 다 같이 똑같이 배웠어요. 그래서 나하고 너하고 구별이 안 돼요. 다 대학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회사에 가면 이런 사람 꼭 있어요. 아니 지금 먹고 사는데 문제 없는데 뭘, 뭘 또 새로운 걸 도입을 하고 뭘 공부를 해야 되냐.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쭉 가다 보면 자기 영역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신념 기여라고 해가지고 자기가 믿는 게 옳은 거예요. 그냥 무조건. 그렇게 살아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지금부터 영어, 영어를 하든 책을 공부를 하든 공부를 하다 보면 이게 늘어나요. 그럼 어떤 사람에 대해 어떤 사람이 더 좋은 선택을 하는 건지는 여러분들이 아실 거라고 봐요. 유튜브 좋은 자료예요. 공부할 때. 그리고 어떤 사람은 하다못해 어떤 사람은 인텔리제이 사용법을 모르는데 강의를 찍어 올리는 또라이도 있어요. 그 다음에 engVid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나중에 이 피피티 자기 공부, 공부할 거니까 뭐, <clears throat> 뭐 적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engVid라고 검색을 해보면 수많은 영어 선생님이 엄청난 고화질로 영어 강의를 찍어놨어요. 그래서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가서 그냥 보면 돼요. 근데 하다, 하다 하다 보니, 보니까 내가 이것 때문에 아, 내가 뉴질랜드에서 이 비싼 돈을 내고 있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난 고화질에다가 엄청난 퀄리티 영어 강의에다가 내가 학원에, 그 어학원에 가서 배우는 내용과 다를 게 전혀 없어요. 단지 옆에 떠들, 같이 떠들 친구가 없을 뿐이에요. 유튜브 보면서 공부해도 유학 가서 어학원 다니는 거랑 똑같아요. 그런데 내가 항상 컴퓨터 앞에 앉아있을 수 없다. 그러면 또 역시 사 달러를 주고 이 앱을 사세요.
그래서 다운받아서 하드에 저장해놓고 아이패드에 넣어놓든지 뭐 핸드폰에다 넣어놓든지 이동하면서 공부하면 돼요. 그 다음에 English 한 다음에 이 가운데다가 listening, reading, writing, speaking 아무거나 집어넣으세요. 그런 다음에 레벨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쭉 해서 나인까지 있어요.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다 보면 굉장히 좋은 자료들이 많아요. 당신을 사랑하는 어머니, 그 다음에 그 어머니의 돈을 받아 챙긴 유치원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해준 게 뭐예요? 열심히 책을 읽어줬죠. 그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고퀄리티에 재미나게 드라마틱하게 오디오를 녹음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올려놔요. 자료들이 많으니까 공부를 해보면 좋겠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캄오디오를 이용해가지고 공부를 하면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elllo라는 게 있고 lingq를 단어 공부할 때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BBC에서 제공하는 영어 공부 교육하는 사이트고, 이거 같은 경우는 영어 발음을 이제 하는 건데 뭐 E, E, 에, 에, 아, 오 이런 거 공부할 때 좋은 사이트고요. 또 그 다음에 테드 같은 경우는 그냥 보지 마시고요. 뭐 트랜스크립션이라고 해가지고 그 이제 대본을 그 이 사람이 얘기할 때 얘가 하이라이트가 되면서 계속 따라가요. Reading도 되고 listening도 되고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영어 공부를 할 때는 강의 듣는 것도 좋지만 서로 설명을 하면서 공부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런 다음에 유치원 수준부터 정경사문을 사기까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 좋겠고, 그러니까 영어를 공부할 때 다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About Time 꼭 보세요. 영국식 발음인데 굉장히 로맨틱한 영화고 굉장히 좋아요. 프렌즈로 공부했다고 하는데 보지 마세요. 현장에서 프렌즈 디브이디 타이틀을 파는 걸 다 보니까 거기 딱지가 붙어있어요. Dirty language니까 조심하라고. 영어 공부하는 사람 이거 보는 사람 없죠. 옥스퍼드 사전이에요. 누구나 갖고 있지만 누구도 진정 가질 수 없던. 그 다음에 사전 중에 뭐 저것만 공부를 하면, 이것만 외우면 뭐 나머지 자료 데이터 찾는 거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dictionary 닷컴 사전 찾을 때 도움이 되죠. 그 다음에 그 아까 얘기했던 그 아이피에이와 spell 방식으로 발음과 강세 위치 이런 정확한 발음을 지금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넘어갈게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추천드리는 거는 아까 그 사전 중에 옥스포드도 굉장히 좋은 건 알지만 콜린스라는 사전이 그 발음을 공부할 때 굉장히 좋은 이유가 뭐냐면, 얘 같은 경우는 옥스포드, 옥스포드인데 그냥 거기에 대한 설명이 돼, 돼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어디서 끊어 읽어야 되는지, 어디서 강세를 줘야 되는지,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에 대한 정확한 안내가 돼 있어요. 네이버에서 이런 영어 자료도 있죠. 오늘의 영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글로 I'm sorry, I go ask at the kitchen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제발 이런 걸로 영어 공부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영어를 망친 주범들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영어 문법을 꼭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걸 공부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제가 이렇게, 이렇게 공부했던 거고, 그 다음에 이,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해야 되는데 단어를 알아야 영어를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 내용 중에 분명히 이 발음기호가 정확하게 적혀있는 어린이용 영어 사전을 하나 사서 삼천 개든 이천 개든 필수적인 영어 단어를 외워서 공부를 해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 페이스북 같은 데 이렇게 올라오는 영어 클립인데 제가 모, 모으다 보니까 만 사천 개가 모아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헤드폰에다 넣어놓고 그냥 이렇게 슬쩍슬쩍 그 뭐야 앨범 사진 이렇게 swapping하라고 한다고 하나요? 하나씩 하나씩 넘어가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내용 공부를 하면 좋겠고요. 백패커스 같은 경우는 뭐냐면 하루에 이만 원이에요. 이십 불. 그럼 가서 거기 가서 자리를 잡고 있으면 계속 멤버가 바뀌어요. 제가 두 달 동안 살았는데 계속 멤버가 바뀌어요. 그럼 멤버가 바뀔 때마다 서로 이야기해야 되고 인사해야 되고 그렇게 해서 매일 밤 그 영어의 대화의 대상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그 얘네들이 이제 재미가 없으면 안 들어오거나 재미가 없으면 로비로 가면 돼요. 그럼 식당에서 같이 뭐 과자 같은 거 까먹으면서 영어 공부하면 좋고, 그라말리라는 서비스가 있는데 돈 주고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그 인터넷 사이트에서 어떤 글을 쓰든 여기서 바로 그 얘가 딱 뜨면서 여러분이 지금 쓰고 있는 영어가 틀렸더라고 바로바로 문법 교정을 해줘요. 아이엘츠 시험 같은 경우는 그 이 네 가지 영역에 대한 모든 시험을 보게 돼 있어요. 목표를 정하자. 뭐 어떤 뭐 토익 구백 이런 걸 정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를 정하세요. 그런 다음에 손톱만한 작은 블록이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를 시킬 거고, 이 집채만한 이 블록이 넘어지는 걸 유튜브 동영상에서 한번 봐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행동의 변화가. 그래서 이제 레벨 쓰리로 갈 건데 이거를 저보고 읽으라고 누가 보내줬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선한 의지력이에요. 자료는 굉장히 많아요. 공부하세요. 그 다음에 영어는 오백만 개의 자료인데 한국어는 사십만 개밖에 없어요. 영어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이런 거 넘어갈게요. 영어, 이런, 영어를 할 줄 알면 이런 거 만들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 이렇게 책이 많은데 영어가 안 되니까 소용이 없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영어를 배우고 나서 외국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뭐 여러 외국인들 친구들도 만나고 좋은 데 많이 가고 했다더라. 아프리카도 가고, 네, 이런 경험들을 많이 할 수 있다. 영어와 친해지자. 그 다음에 이, 이, 그 다음에 뭐 문법 공부 버리자. 깜지 제발 하지 말자. 그냥 구시대적 학습 방법 버리고 뭐 새로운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으로 공부하자. 영어가 편안해지면 외국인들이랑 얘기할 수 있고 왜곡돼가고 보여지는 뉴스들 그 다음에 걸러낼 수 있고요. 돈도 아낄 수 있어요. 대행사를 통해서 몇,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들 거 삼십만 원이면 해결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개발자가 볼 수 있는 매뉴얼 좋고요. 그 다음에 영화, 영화를 자막 없이 볼 수 있고요. 이 사람은 굉장히 존경하는 판사님이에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영어를 할 줄 알면 이분도 볼 수 있어요. 이분 굉장히 좋은 분이에요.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어둠의 경로로 구한 자료들이 양적 질적으로 순식간에 내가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영어가 모든 문제의 키는 아니에요. 그런데 가, 누구나 누구나 가지라고 세상에 내놓은 공, 공짜로 쓸 수 있는 키 중에 하나인 건 확실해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키를 찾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 그런 다음에 꿈을 이루기 위해서 무언가 필요한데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설명하는, 사용하는 이루어진 언어가 영어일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어떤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될까? 영어 공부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언어의 속박에서 벗어나자. 그런 다음에 그, 테, 그 리스크를 감당하자. 가는 길은 힘들어요. 그런데 지나온 길은 아름다워요. 인생을 돌아볼 때 젠장 해보려고 할 걸보다는 내가 이런 또라이도 있다니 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낫죠. 자, 이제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디로 갈지, 어떻게 언어 공부를 할지 그런 거에서는 네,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실 곳은 다 정하셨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제 다음 목적지는 여기입니다. <laughs>